능률 김성곤 영어 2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지문 내용은요, 한 여성과 남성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남성이 좀 허세가 많아요. 나 스페인어 엄청 잘해 라고 하면서 스페인어를 잘하는 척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여성한테 청혼을 하죠. 결혼해줘. 그리고 이 여성이 스페인어로 대답을 해요. 선인장에다가 스페인어가 이렇게 적힌 채로. 그런데 그 남자가 스페인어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청혼을 받아들인 거를 눈치를 못 채요. 그리고 나서 이 여자를 놓치죠. 근데 이러한 스토리를 지금 이 여성의 결혼식에서 회상하고 있는 씬이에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지금 1번, 본문 1번에 나온 거는 이 여성이 다른 남성과 결혼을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그것을 지켜보는 이 남성이 보면서 이제 후회 가득한 얼굴로 이제 있는 거고, 그러다가 이 여성의 오빠한테 여기 있는 그 내용이 그런 내용이잖아 라고 하면서 이제 내용을 들으면서 충격을 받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The cactus, 선인장. Isn't it strange that one can think about so much in such a short time? 이상하지 않나요? That절이 그쵸? That절이 뭔지 봅시다. 한 사람이 can think about so much, 굉장히 많은 것을 굉장히 짧은 시간에 생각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People in life-threatening situations can recall years of their lives in just a few seconds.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들? In life-threatening situations, 삶을 위협하는 상황에 놓인 사람들은요, 떠올릴 수 있어요. 수년간의 그들의 일상을요. In just a few seconds, 몇 초 만에, 그쵸? 죽기 직전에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간다 그러잖아요. Likewise, 마찬가지로 one can remember a romance from beginning to end, all while taking off his or her gloves. 비슷하게 한 사람은요, 자신의 연애, 로맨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떠올릴 수 있습니다. 뭐 하는 동안? 모두 while taking off his or her gloves. 장갑을 벗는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분사 구문이죠. That is exactly what Truesdale was doing as he stood in his room. 그것이 바로 정확하게 뭐였어요? The thing that 뭐였대요? Truesdale was doing. 그 Truesdale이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얘가 보어가 되겠죠. As he stood in his room, 자기 방에 서 있으면서. On the table next to him, 자, 도치가 나왔어요. 그쵸? A unique green plant in red earthen jar. 붉은색 그 황토로 된 항아리에 담겨있는 독특한 초록색 식물이 그 옆에 테이블에 있었습니다.
It was a rare species of cactus. 굉장히 희귀한 종의 선인장이었어요. With long green leaves that moved in the slightest breeze. 가장 약한 그 바람에도 움직이는 길고 초록색, 긴 초록색의 잎사귀를 가진 굉장히 희귀한 종류의 선인장이었어요. The way they moved seemed to say, "Come closer." 그들이 움직이는 방식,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그들이라 하면 leaves를 얘기하는 거죠. 잎들이 바람에 지금 날려가지고 이게 살랑인되잖아요. 그쵸? 그것들이 움직이는 방식이 어땠어요? 굉장히 나한테 더 가까이 오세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였대요. Also in the room was Tresdale's best friend. 또 도치가 일어났어요. 트레스데일의 best friend도 그 방 안에 있었습니다. He was the brother of the bride. 그는요, 그 신부의 오빠였어요. The two stood in the room. 그 두 명은요, 방에 서 있었습니다. Wearing a suit, ready to relax after the wedding. 뭐 한 상태로? 정장을 입은 상태로, 그쵸? 그래서 분사 구문이에요. And they were wearing suits and they were ready to relax. 그들은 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뭐 이후에? 웨딩 이후에. For Tresdale, 그러나 그 트레스데일에게 있어서는요, there would be no relaxation. 뭐가 없었을 거야? 쉼이란 게 없었죠. 라는 뜻으로 하면서 본문 1번이 끝납니다. As he slowly unbuttoned his gloves, 그가 여기서 he는 트레스데일이죠. 그가 천천히 그의 장갑을 벗으면서 벗는데 the horrible recollection of the last few hours ran through his mind. 끔찍한 마지막 두세 시간 정도에 대한 회상이 그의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He could still smell the wedding flowers. 그는 여전히 그 결혼식의 꽃 향기를 맡을 수 있었어요. The love song for the bride and the bridegroom still played in his head. 신부와 신랑을 위한 그 사랑의 노래가 여전히 그의 머릿속에는 연주되고 있었죠. Most of all, 무엇보다도 he remembered the minister's voice. 목사님의 목소리를 기억할 수 있었어요. Declaring, 뭐 하는 목소리? Declaring the marriage official in front of all the guests. 모든 하객들 앞에서 여기서 and he declared라고 하면서 분사 구문으로 받을게요. 그 결혼이 official, 공식적이라고 선포하였대요. Even now, 심지어 지금까지도 he tried to figure out why and how he had lost her. 그는 투부정사 하려고 노력했어요. 뭐? 생각해내려고 노력했대요. 왜? 그리고 어떻게 그가 그녀를 잃었는지에 대해서.
He also faced the few feelings of seeing his own miserable self clearly. 그는 또한 직면했습니다. 뭐를요? 새로운 감정 of seeing his own miserable self clearly. 그쵸? 그의 좀 그 misery 같은 뭐랄까 좌절스러운 자기 자신을 보는 것에 대한 그런 새로운 감정도 분명하게 직면할 수 있었어요. The pride he had had 까지가 he had가 주어겠죠, 그쵸? 그가 가지고 있던 자존심은요, had looked like 보였습니다. 어, sorry, 보였습니다. Foolishness now. 뭐처럼 보였대요? 바보 같은 것처럼 보였대요. 그러니까 그의 자존심 바보 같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문장 미안한데요, 여러분. 쌤이 하나 실수했네요. 이거 보니까 시제를 아무리 봐도 he had had가 되겠네요. 그쵸? 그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었던 자존심이에요. 그러니까 봐봐요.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얘가 현재고 지금 과거일 거 아니에요. 그쵸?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지금 시점이 이 시점이야. 그런데 pride를 가지고 있었던 건 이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had had라는 had pp 과거 완료가 쓰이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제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자존심이라는 게 어때 보였어? 바보 같은 것처럼 보였대요. He had always had plenty of confidence. 그는요, 항상 가지고 있었대요. 많은 자신감을요. But now he was disgraced. Grace가 은혜 이런 거잖아요. 근데 disgraced 되면요, 뭐 굴욕을 느끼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disgrace 자체가 동사가 먹칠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체면에. 그러니까 be 플러스 pp 분사형이 됐죠. 그는 이제 체면에 구김이 당했어요. 먹칠이 됐어요. His vanity and ego had been his armor. 그의 vanity, 그의 허영심과 자존심은요. ego도 자존심이에요. Had been his armor. 그의 갑옷이었대. But now they were rags. 근데 그것들이 이제는 뭐예요? Rags. Rags는요, 이제 누더기란 뜻이죠. 갑옷의 반대 표현이죠. With all this gone. 이 모든 것들이 없어진 상태로 with 다음 목적어 다음에 그 분사 나왔네요. 그쵸? Go의 pp 형태인데 gone 그러니까 그 얘네들이 다 없어졌다는 거죠. The only thing that remained was his pitiful self. 유일한 거, 어떤 유일한 거? 남아있는 유일한 거는요, 그냥 불쌍한 자기 자신이었대요. The only thing that remained라고 하면서 바꿔 쓸 수 있는 걸 생각해봤는데 뭐 which 정도 될 수 있겠지만 only가 나왔으니까 굳이 쓰지 않겠어요. 네, 넘어갈게요.
When she was walking up the aisle toward the altar, he saw that she looked pale and somehow sad. 그녀가요. Walking up the aisle 하면요, 복도를 걷다는 뜻인데 여기서는 상징적인 표현이죠. 그러니까 뭐라 그러죠? 거기를 이제 결혼할 때 여자가 밟는 그 카펫이 있어요. 그 길이 있는데 거기서 그래서 walking up the aisle이라고 하면서 그 통로를 걸어간다고 표현을 해요. 그렇죠? 여기 목사님이 계시고 혹은 뭐 주례 봐주시는 분이 계시고 이렇게 길이 있으면은 신부가 이렇게 걸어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신랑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그렇죠? 여기를 walking up the aisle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Virgin Road라고도 표현을 해요. Virgin Road. 오케이? 아무튼 toward the altar. Altar이라 하면 제단이죠. 제단을 향해서, 그러니까 여기 있는 뭐 주례사 분을 향해서 그 통로를 쭉 걸어갈 때 he saw that she looked pale. 그는요, that절을 봤습니다. 뭐 그녀가 창백했고요. And somehow 어쩐지 모르게 sad해 보였다고. Treesdale felt the meaningless dark pleasure from this. Treesdale은요, 느꼈어요. 의미 없는 그 어두운 기쁨을요. 이것으로부터. 이것이 뭐야? 그녀가 pale해 보이고 sad해 보인다는 거. 어쩌면 나에게 희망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지금 장면은 뭐야? 아까 그 miserable moment 있잖아요. 그 부분을 또 회상을 한번 하는 다시 나오는 거예요. Perhaps it meant she still thought about him. 어쩌면 아마 그것이 뭐였을 거야? That절이었을 거야 라는 거죠. 그녀가 여전히 그에 대해 생각한다고. Maybe she knew she was making a mistake. 어쩌면 그녀가 알았을지도 몰라요. 뭐를요? That she was making a mistake. 그녀가 실수하고 있다는 거 알지도 몰라. However, 그러나 when he saw her happily looking up at the bridegroom with shining eyes, 뭐 했을 때? 트레스데일이 봤을 때 그녀의 행복해 보이 with her, saw her 얘가 목적어겠네요. 그녀가 행복하게 looking up at the bridegroom, 그 반짝이는 눈을 가지고 신랑을 행복하게 올려다보는 것을 봤을 때 트레스데일은요, 알았습니다. She had forgotten him. 그녀가 그를 다 아예 잊어버렸다고. Memories of the time when she used to look at him this way came flooding back. 이러한 방식으로 그녀가 그를 쳐다보곤 했던 그때, 그 시간에 대한 추억이 come flooding 하면요, 그 홍수처럼 밀려오다는 뜻이에요. 근데 come back 한 거잖아요. 다시 밀려온 거잖아요. 물밀듯이 다시 몰려왔습니다.
This was the final blow to his pride. 이것이 마지막 주어 동사 보어이죠. 마지막 부름이었대요. 뭐? 그의 그 자존심에 대한 마지막 부름이었다. 이런 건데 그 final blow to his pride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러니까 결정타라는 뜻으로 보면 돼요. 훅 불어버린 거예요. pride에. Why had their romance ended this way? 왜 그들의 연애가 이렇게 끝나버렸을까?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They hadn't fought with each other even once. 그들은 한 번도 서로 싸운 적이 없어요. 한 번도. For the thousandth time, th 붙었죠? 수천 번째로 he replayed the last days of their relationship in his mind. 그는요, 다시 반복 재생했어요. 뭐를? 그의 마음속으로 그들의 관계의 마지막 날들을 막 떠올렸어요. He constantly tried to find a reason that everything had ended so suddenly. 그는 지속적으로 노력했어요. 뭐 하려고? 이유를 찾으려고요. 어떤 이유? 모든 것이 갑자기 그렇게 끝난 것에 대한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했대요. Why라고도 바꿔줄 수 있겠죠. She had always adored him. 자, 이제 또 더 옛날로 돌아가요. 그녀와 그가 사랑했던 그 시절로. 그녀는 항상 그를 막 엄청 좋아했어요. And looked up to him. 그리고 그를 존경했죠. Look up to는요, 존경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He had accepted her admiration like a king accepts reverence from his people. 트레스데일은요, 받아들였어요. 그녀의 흠모, 그녀의 사랑을요. 받아들였대요. 받아줬대요. 그쵸? Like, 뭐처럼? 왕처럼. 뭐, 왕, 어떤 왕처럼? Accept reverence from his people. 그의 백성들로부터 숭배를 받아주는 그런 왕처럼 그녀의 사랑을 이제 받아줬다. To him, 그녀에게 있어서 her adoration had seemed so childlike, so faithful, and so worshipful. 그녀의 사랑은요, had seemed 보였대요. So childlike, 굉장히 어린아이 같고, 그리고 굉장히 순진했고, 그쵸? 충실했고, and so worshipful, 굉장히 경건해 보였대요. He had believed it was sincere. 그는요, 믿었어요. That it was sincere. 그것이 진심이었다고. She had always seen the best in him. 그녀는요, 항상 그에게서 좋은 것만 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see the best in someone 하면요, 그의 장점만 보다는 뜻이에요. 이해하셨죠? He had received her praise like the desert absorbs the rain and doesn't promise fruit in return. 그는요, 트레스데일은 그녀의 칭찬을 받아들였어요. 뭐처럼? Like the desert. 사막이 absorbs the rain, 비를 흡수하고 and doesn't promise fruit in return. 그에 대한 대가로 열매를 약속하지 않는 것처럼 그녀의 사랑을 그 칭찬을 이렇게 받아들였대요.
As Treesdale removed his second glove. 자, 이제 다시 현재로 돌아왔죠. 트리스데일이 자신의 두 번째 장갑을 이제 벗으면서 the worst memory returned. 가장 끔찍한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It was the night. 그것은요, 그 밤이었어요. 어떤 밤? When he asked her to spend the rest of their lives together. 그녀에게 남은 여생을 함께 하자고 요청했던, 그러니까 프로포즈 했었던 그날 밤이었습니다. Now it was too painful to think of her beauty that night. 이제는 too painful, 너무 아파요. To think 뭐 하기에는 그날 밤에 그녀의 아름다움에 대해 생각하기엔 너무 아팠습니다. Too to가 나왔으니까 여러분 so that can't로 나올 수 있는 거 아시죠? It was her beauty that had always made him accept her praise. 자, 이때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강조한 거예요. 그쵸? 그녀의 아름다움은요, had always made him, 항상 그를 만들었어요. 뭐 하도록? Accept her praise. 그녀의 칭찬을 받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During their conversation, 그들의 대화 동안 그녀가 말했습니다. Captain Carter says that you speak Spanish like a native speaker. 카터 장군이 말씀하시기를 that절이라고 말했어. You speak Spanish like a native speaker. 원어민처럼 스페인어를 한다며. Why haven't you ever told me? 왜 나한테 한 번도 말해준 적이 없어? Is there anything you aren't good at? 당신이 못하는 거 하나라도 있어? 여기 주어고요. That you aren't good at 이라고 하면서 that절이죠. 당신이 못하는 거 하나라도 있는 거야 도대체? 뭐야?